갱맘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테스 수닝 일 경기부터 가겠습니다. 픽 밴부터 보시죠. 확실히 지금 사 강 팀들 어제 지투도 그렇고 담원도 그렇고 진 티어를 되게 높게 봐요. 진 티어. 애초에 지금 테스 지금 픽 밴 보시면은 소품 저격 밴, 소품하고 top 카밀 자른 거 보이시죠? 릴리아 카밀 동시에 막으면서 보면 지금 킨드레드 그브 없는 게임 하자. 테스가 대놓고 이걸 드러내요. 이건 뭐냐? 리신 하거나 리신을 상대하거나 카사가 잘했던 메타. 카사 선수가 가장 잘했던 메타예요. 이게 리신을 할 때 아니면 리신을 상대할 때. 그래서 일단 테스가 준비해온 밴 픽은 이거고, 수닝은 그냥 정석대로 너무 쉽죠? 그냥 루시안 신드라 밴. 야, 너네 나이트 빼고 없잖아. 어, 우리 제키 형 살짝 맛 갖고 나이트 그냥 루시안 신드라 잘리면 솔직히 별거 없는 것 같아. 요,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딱 밴 픽에서 보이는 그런 의지 자체가. 그리고 원래는 이제 소품 정글러 같은 경우에는 니달리 그레이브즈 매치업 이런 걸 되게 잘해. 테스가 이제 이거 두 개 뭐냐 그브 킨드레드 자르고 대놓고 우리 니달리 선pick 할게요 대놓고 의도를 보여주니까. 근데 솔직히 난 니달리 살았어도 그냥 진 선pick 했을 것 같아. 그러니까 테스가 원한 건 뭐였냐면 니달리 상대로 리신을 하는 걸 원했던 것 같아요. 테스가 원한 건 이거였을 거야. 그래서 수닝이 니달리를 자른 게 난 진짜 신의 한 수 같아. 그러니까 이게 좀 살짝 아다리가 좀 안 맞았던 게 수닝, 수닝의 입장은 뭐냐, 야 얘네 킨드레드 그레이브즈 자르고 밴하고 이거 니달리 선pick 본다 이건데, 사실상 테스 형의 생각은 뭐였냐면 애초에 야 우리 어차피 진 선pick 할 거고 너네 니달리 가져가. 어, 어차피 mid 에이피랑 니달리 무섭지 않아. 어 괜찮아. 너네 이거 하지? 우리 그럼 리신 플러스로 그냥 교전 싸움 할게. 팔 강에서처럼 한 것처럼 살짝 요런 느낌으로 갔어요. 리신 플러스 교전 싸움 할게. 근데 수닝이 니달리를 밴하면서, 그러니까 니달리가 티어가 높은데 지금 살짝 중국 그 엘피엘 메타 자체에서 요런 게 좀 있어요. 그 교전 위주에서, 교전 위주는 니달리보단 리신이 좀 더 좋긴 하거든. 근데 리신이 교전을 한 번 지는 순간 니달리가 렙차 확 벌리고 성장 차이로 게임을 굴리는 건데, 살짝 좀 테스가 좀 안 풀렸어요. 밴 픽부터 인게임 그런 거 다 합쳐서 잘 안 풀렸는데 어, 수닝이 좀 더 준비를 잘 해온 거지 그만큼. 그리고 솔직히 이렇게 밴 됐다고 하더라도 보통 이제 원래 같으면 릴리아를 먹어요 원래. 근데 살짝 지금 릴리아가 어제 담원이 했던 것처럼 릴리아 카운터가 헤카림이다 좀 이런 소리가 좀 많이 돌고 있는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선pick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릴리아 티어가 좀 내려갔고, 근데 이제 수닝이 리신을 가져오니까 수닝이 리신을 가져왔어. 그래서 이제 테스 형이 살짝 벙찐 것 같아. 뇌정지 뇌정, 뇌, 뇌정지 한번 왔어 이거. 어, 야, 야 코치야, 야 너네 뭐냐 이거? 야 쟤네 니달리 주는 거 아니었어? 난 니달리 상대로 리신하고 싶었는데 야 저 새끼들이 니달리 자르고 리신, 리신 가져가니까 나 할 게 없는데, 야 코치야, 야 이거 니달리 준다며. 야 이럴 거면 리신 나 줘야지. 리신 일, 일 픽 먹었어야지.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살짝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니달리 상대로 리신 하는 거 있죠 이거.
이게 맞는 게 뭐냐면 잘 봐봐요. 이게 삼 경기 픽 밴이거든요. 오늘 삼 경기 보이죠? 리신 선pick한 거 똑같이 정글 다 잘렸고 니달리 똑같이 잘렸는데 일 픽 리신 가져왔어. 그니까 애초에 이 삼 경기 픽 밴에서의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일 경기랑 삼 경기가 좀 연관이 되는데 픽 밴에서 어차피 우리는 니달리 주고 리신을 할 생각이었다. 근데 리신을 뺏기니까 삼 경기 때 그냥 리신을 가져온 게 보이죠. 그니까 테스는 오늘 좀 안 풀렸어요. 진짜로. 진짜 안 풀린 거야 오늘. 하나같이 안 풀렸어. 그냥 리신을 하고 싶다였어요 일 경기 때. 그래서 일 경기 조합을 보시면 이제 살짝 망가졌어. 제이스 세트, 일단 제이스 세트 더럽게 마음에 안 들어요. 근데 오리아나 top이 제이스인데 미드가 오리? 아, 나, 난, 난 일단 여기서 불합격점. 오리를 뽑았는데 제이스를 뽑았으면 안 됐어. 이럴 거면 차라리 어, 그게 나았지. 조이가 훨씬 나았지 조합 특성상. 그리고 오른쪽은 오공. 이 오공이 제이스 상대로 또 기가 막히게 좋아요. 내가 있던 팀에서도 카운터로 많이 썼는데 진짜 기가 막히게 좋아. 오공 리신 아지르, 그리고 bottom 이즈리얼, 그리고 라칸 너무 좋아. 일단 리신 세트 매치업? 어 괜찮아요. 리신이 마음에 들어. 제이스 오공? 오공이 좋아요. 오리아나 아지르? 아지르가 좋아요. 근데 오리아나가 후반에 더 좋아. 근데 문제는 뭐냐? 테스형 팀의 top이 제이스라는 점이야. 오리아나는 제가 저번에 말했죠. 여기서 얘네는 제이스를 뽑았으면 안 됐어. 얘는 제이스를 뽑았으면 안 되고 여기다가 대신에 제이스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되냐? 사이온이 들어가야 돼요. 사이온. 오른이 잘렸으면은. 오른이 잘렸잖아. 그러니까 사이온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서는. 그래, 아니면 차라리 레넥톤을 하던가. 어 레넥톤도 나쁘지 않아. 아니야, 모데도 아니야. 사이온, 레넥톤, 에이디, bruiser top 필요해. 어 또 어, 삼육구 사이온 잘해. 사이온 선pick이 진짜 국밥이야. 이러면 후반이 진짜 보장된 조합이라고. 근데 이 사이온 대신에 제이스 이딴 거 들어가니까 앞라인도 애매하고 이거 오공 누가 막을 거야. 이 오공을 막을 캐릭이 없다고. 한타 때 시야 그 뚫고 나갈 애들이 없어요. 강가 쪽으로 들어가면 오공 궁 이렇게 그냥 걸린 다음에 싸움 열려서 그냥 박 터지는 거야. 그게 문제라고. 얘네 레드팀 입장에, 그러니까 수닝팀 입장에서는 뭐냐, 오리아나만 죽이잖아? 제이스, 세트, 진, 판테온 사 에이디잖아요. 오공 죽일 캐릭 없어요. 오공 절대 안 죽어요. 오공 패시브 그냥 개사기라서 에이디 챔프 갖고 못 잡아요. 망한 제이스. 아, 근데 난 방관템 가는 게 맞다고 봐. 아니야, 무라마나 불크를 난 그랬으면 더 망했을 거라 생각해. 그냥 방관템 가서 poking이나 뿅뿅 쏴야지 뭐. 조합이 너무 망했어 일 경기. 그래서 일 경기 픽 밴 자체는 순위 육십 대 사십으로 많이 유리했어. 근데 이길 뻔했죠 테스가. 솔직히 테스가 일 경기 때 여기서 있죠. 여기 여기 바로 이 장면. 이 장면이 어디, 어딘지 아세요? 바로 사용 때야. 사용 때. 이 사용 때 테스가 잘했으면 끝났어요. 이게 진짜 많은 팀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면 이걸 알아야 되는 게, 자 블루팀 삼용, 레드팀 영용. 여기서 이제 서로 입장을 생각을 해봐야 돼. 서로의 입장이 뭐냐. 자 블루팀 입장에서는 야 사용 개꿀, 이거 먹으면 이김. 레드팀 입장, 이거 뺏기면 짐, 이거 뺏기면 짐. 딱 요런 마인드란 말이에요. 요런 마인드인데 여기서 이제 가장 많은 팀들이 실수하는 게 뭐냐, 다 다르게 생각해 보잖아요. 이거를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면 블루팀 입장, 야 이거 줘도 상대 일용, 이거예요. 근데 레드팀 입장은 변하지가 않아. 이거 뺏기면 짐. 레드팀 입장에선 무조건 용을 봐야 돼요, 선택지가. 근데 블루팀 용, 블루팀은 싸움을 보잖아? 블루팀이 싸움을 보는 순간 레드팀 입장에서는 싸움이 그 구도가 불리하게 잡힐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싸움을 이길 확률이 높아진다고. 그래서 여기, 여기서 정답은 뭐냐? 테스가 용을 봤으면 안 됐어. 테스가 용을 보면 안 되고 싸움을 봐야 돼요, 싸움을. 포지션도 별로 안 좋았단 말이야. 싸움을 볼 생각을 하고 그냥 강가 쪽 그냥 들이밀면서 용 뺏기던 말던 그냥 싸움만 봤잖아? 그러면은 레드팀은 용을 먹어도 한타를 이겼기 때문에 그 다음 용에서 사, 그 다음 사용에서 내가 이렇게 훨씬 주도권을 잡고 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일단 조합이 그냥 개 망하긴 했어요. 그래도 졌을 것 같긴 해. 저, 저 오공 막을 캐릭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 W 플래시 강타로 인해서 한타 구도 개망 가지고 여기서 그냥 대패하고 제키러브 포지션도 그냥 오공한테 잘려버리고 세트는 오공 분신 뒤집고 아주 그냥 어 난장판이야. 그래서 여기서 그냥 끝나버렸어요, 게임이. 네, 이제 이 경기를 볼게요. 자, 이 경기 픽 밴 보시면은 이제 테스 형이 지고 나서 레드, 지금 살짝 이 추세가 블루에서 레드 레드로 바뀌었어요. 이번 사 강전에서 어, 블루가 이제 레드로 바뀐 게 확실히 보이죠. 그리고 결승전도 비슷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자, 이 경기 서, 수닝의 선pick 진, 확실히 여기서 알 수 있겠죠. 이번 롤드컵보다 진이 그냥 개빡 일 티어다, 개빡 일 티어다라는 게 이미 지금 정립이 됐어요. 지금 진이 갓tier, 뭐 담원에 의해서 바뀐 것 같기도 하고 지투에 의해서 바뀐 것 같기도 하고, 그 스크림을 일단 많이 진행을 안 하다 보니까 아마 지투는 수닝이랑 스크림을 했을 거고 테스는 담원이랑 했을 거고, 아니면 아무튼 이렇게 사 강 그 서로 한 팀씩 했겠죠, 스크림 자체를. 아니면 아예 뭐 서로 안 했을 수도 있고 누가. 근데 아무튼 지금 티어가 비슷한 걸로 봐서는 비슷한 팀끼리 스크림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진, 진 일 픽 한 거 보이죠? 근데 제가 전판에 뭘 했어요? 니달리, 그브, 킨드레드 다 잘렸을 때 뭐다? 리신을 하고 싶었다. 카사는 리신을 하고 싶었다. 제가 이거 정확히 맞췄죠? 제가 어제 분석한 거 제가 정확히 그냥 거의 작두 탔어요. 오늘 그냥 리신 소품의 경기력 미칠 거다. 소품 그냥 뭐 나올지 모른다. 그냥 작두 탔어요. 그냥 오늘의 핵심 픽 밴은 리신이 될 것이다. 어, 우리 엘피엘 팀이기 때문에. 왜냐면 이 그 경기력은 승부예측, 왜 나 승부예측 삼 대 일 아니면 삼 대 이로 순위 이긴다 했어. 어제 얘기한 거 팔 강 대진 딱 나오고 나서는 예, 그건 그거긴 했죠. 아무튼 그래서 그래도 이제 테스 형, 레드팀 테스 형들, 야, 진 뺏긴 건 좀 기분 나쁘긴 한데 이거 이거 이즈리얼로 커버 가능해. 근데 옛날부터 이런 게 좀 많이 있었어요. 진이 선pick인 메타 때 카운터가 뭐였냐면 루시안, 이즈리얼, 그러니까 사거리 좋고 막 도주기 좋고 하는 애들 있잖아. 아니면 트위치도 많이 나왔어요. 원래 진 상대로 난 트위치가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더라고. 진 상대로 트위치 개꿀이거든. 근데 확실히 근데 라인전은 좀 약하긴 해서 라인전 위주로 좀 픽을 한 것 같아. 어쨌든 이즈리얼 커버 가능하고 카사가 원하는 리신 구도가 나왔어요. 리신 구도가 나왔는데 난 여기서 살짝 좀 이상한 게 킨드 리신 구도에서 리신이 좋아. 리신이 좋단 말이야. 제가 얘기하잖아. 킨드 그브 상대로 킨드 그레이브즈 메타는 항상 카운터를 리신에 맞았다고. 근데 이걸 보고도 난 리신 보고 킨드 픽한 게 좀 어, 어이가 없긴 해. 좀 어이가 없었다. 그래도 이제 수닝 어, 픽 밴 자체를 보면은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오른 가져갔고 킨드레드 가져갔고 미드도 뭐 조이고, 솔직히 조이 좀 애매하긴 한데 어, 어쨌든 진, 바드, 이니시 엄청 빡빡해요. 이니시 엄청 좋고 조합 자체는 솔직히 내가 봤을 때 수닝이 좋았어. 갱플 난이도 높은 거는 테스 조합이었어. 오히려 갱플 리신에다가 미드가 오리아나에다가 원딜이 이즈리얼, 레오나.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있다면은 나는 여기서 레오나 상대로 바드를 뽑은 게 조금 아쉬워요. 이러면 앞라인이 없어지거든. 제가 항상 말하, 말하는 게 정글이랑 그 서포트 이 두 개 중에 한 라인은 탱을 가져야 돼. 그러니까 킨드레드랑 바드 얘네 두 명이서 시야를 먹기가 진짜 빡세요. 나는 차라리 여기서 레오나 상대로 그냥 바드, 바드보다는 훨씬 좋은 픽들이 많지 않았나. 레오나가 진짜 확실히 지금 오피 같아. 아, 안 뒤지기도 하고. 아니면 차라리 그냥 아싸리 모르가나 같은 걸 뽑던지. 아니 저였으면 그냥 알리스타 뽑았어요. 여기서 진짜 알리 뽑았을 것 같아요. 알리스타 뽑으면 알리스타가 오리아나 마크만 해줘도 나머지 네 명이 너무 너무 편해져. 근데 이 조합의 단점이 뭐냐? 오리아나 공 마크할 캐릭이 없어. 마크할 캐릭이 없어. 이거 그냥 강가 시야 들어가다가 벌벌 떨다가 그냥 오리아나 궁 한번 촥 돌리면 그냥 오브젝트 날아가는 거야. 그런 조합이란 말이야. 그래도 그 오른 킨드레드 진 그 조합 자체가 좋기 때문에 수닝의 조합이 좀 더 안정적인데, 근데 하지만 테스의 조합이 고점이 더 높아. 딱 요런 느낌이야. 저는 왼쪽 조합을 선호해요. 굳이 따지면은 미드 조이보다 난 여기서 오리아나를 오리아나 픽하는 게 좀 더 좋은데 신드라도 밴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난 여기서 그냥 오리아나 킨드레드를 뽑지 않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러면 얘네 조합이 이제 리신 아지르 이렇게 돼. 그러면은 오른 킨드레드 오리아나, 아우 쉣, 한타 그냥 개국밥 든든하면서 그냥 질 수가 없는 조합이 나오는 거지. 난 여기서 조이 대신에 좀 오리아나를 뽑으면 어땠을까라는 아쉬움이 있어요. 근데 아마 얘네는 또 그렇게 치면 아마 조이를 뽑았을 거야. 그러면 이즈리얼 조이 리신으로 초반 vs 후반 이렇게 조합이 됐겠지. 근데 저는 왼쪽 조합을 선pick 조이는 지금 딱 메타에 좀 안 맞기도 하고 이렇게 좀 압박감이 강한 그런 무대에서는 진짜 좀 스노우볼 굴리기가 힘들어요. 릴리아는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그래서 이 경기 때 이 주요 장면 보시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몇 개가 있지만 제가 아까 말했죠. 그런 강가 시야 들어갈 때 앞라인이 없다고. 게임이 터진 장면이 진짜 여기인데 일단 첫 번째로 배경이 깔려요. 이전에 배경이 뭐냐. 자, 얘네가 또 사용 있죠. 사용. 사용 컨트롤에서 좀 애매해. 이전에 사용 컨트롤이 어떻게 됐냐면, 그러니까 전판하고 좀 데자뷰인데 이 사용 컨트롤을 좀 신경을 안 써. 일단 이전에 그 문제가 있기도 했고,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이, 그러니까 이게 이게 사용이야. 이게 딱 그 타이밍인데 포지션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러면은 줘야 돼요 그냥. 그러니까 사용에 너무 미련을 가지면 안 돼. 욕심이 너무 많아. 이 사용의 목적을 어떻게 둬야 되냐. 한타를 이기거나 용을 먹거나 해야 돼. 근데 그게 다 안 되잖아, 양팀 다. 그러니까 웃긴 게 이게 그게 안 돼. 그 포지션 설, 설정하는 걸 너무 못해. 지금 목표 설정이 잘 안 돼요, 사용 때. 그래서 여기서 그냥 사용 뺏기고 다음에 이제 잘리고 나서 잘리고 나서 이 바론 때 바론 때 중요한 게 뭐냐, 이 조이 있죠. 조이 조이 요놈 조이 조이가 빼꼼해. 빼꼼 빼꼼 하는데 상대방은 뭐다? 이즈리얼의 레오나야. 아, 이 미, 미친 짓이야 이거 빼꼼 하는 거 조이가. 근데 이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또 이제 앞라인이 없어요. 앞라인이 없는 게 문제야. 또 지금 바드 보이죠? 바드 포지션.
저럴 경우에 바드 대신에 알리스타 이런 거였잖아? 그냥 알리스타가 앞라인 띄우고 뭐 걔부터 포커싱 하면서 얘를 밀고 나가면 돼요. 근데 이제 바드도 이제 지 죽을까봐 막 벌벌 떨면서 그냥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있을 수밖에 없는 거야. 이래서 조합의 밸런스 이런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냥 이제 그냥 조이 죽고 그냥 대패하면서 바로 먹히고 그냥 끝났잖아, 이 경기 때. 그냥 사용만 어떻게 잘 먹었으면 됐는데 이것도. 그리고 이제 저 오른 상대로 갱플랭크 뽑은 거는 진짜 칭찬해요. 갱플랭크가 여기서 진짜 저 픽이 되게 좋은 게 뭐냐면 갱플랭크가 조이 상대로도 좋아요. 오른 상대로도 좋은데 조이 진 상대로 다 좋아. 궁극기 하나만 깔아도 일 인분이야. 제가 미드 조이 카운터로 미드 갱플랭크도 많이 썼거든요, 프로씬에서. 저기 진짜 그냥 개꿀템이야, 저게. 개꿀pick이야. 일, 이, 일, 이 경기만 봤을 때는 사용에 대한 그 준비성이 너무 부족하다, 중국팀 전체가. 제가 볼 때 지금 수닝이 담원 결승전 왔는데 이 정도 가지고는 담원한테 절대 안 돼요. 지금 무조건 져요. 자, 이제 삼 경기 대망해. 아, 진짜 중국팀은 중국팀 답다라는 걸 이제 보여, 보여줬죠. 자, 일 픽 리신이 나왔어. 야, 전판 카사. 야, 코치, 내가 말했지. 그냥 리신 줘. 나 그게 편하고 내가 제일 잘해. 나 리신 주면 이겨. 이런 마인드예요. 카사가 내 리신 진짜 잘하긴 하더라고. 이런 마인드로 갑니다. 똑같이 킨드레드, 그레이브즈, 니달리 똑같이 잘려요. 이게 보시면은 자, 일 경기 픽 밴입니다. 이게 일 경기 픽 밴인데 그냥 똑같아요. 그냥 개 똑같아요. 수닝 레드에다가 밴 여섯 개 다 똑같아. 근데 일 픽만 바뀌었어. 일 픽만. 이제 여기서 이제 항상 말하는 게 오 판 삼 선을 하면은 그 오 판 삼 선의 그 분위기가 있어요. 분위기. 그 공기의 흐름. 딱 그 맞는 핵심 픽이 있어. 공기의 흐름이 느껴진다 이런 픽이 있어요. 그 핵심 픽을 가져오는 게 중요해. 그 핵심 픽이 테스 입장에서는 카사의 리신이었어. 그리고 이제 야, 진 버리자 이런 마인드야. 진 하지 말자 이런 마인드고, 자, 수닝도 야, 진 구린 거 같아. 그냥 이즈 먹자. 이즈가 사기 같아. 살짝 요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래서 양팀 다 이제 일, 이 픽에 선pick 진 나왔던 거를 버립니다. 그 진 버리고 이제 양팀 다 이제 자기가 잘하는 걸 들고 와요. 자기 팀들이 잘하는 걸 best pick ban을 들고 와요. 자, 캐틀 럭스 bottom 존나 세죠. 오케이, 우리 bottom 미친듯이 세게 갑니다. 네, 준비하세요. 처맞을 준비하세요. 너네 이즈 선pick. 이즈 선pick? 어, 건방져. 너네 뒤졌어. 딱 준비한 느낌이에요 여기. 저도 딱 그 플레이오프 할 때, 내가 플레이오프 할 때는 그 좀 승리의 여신이 좀 레오나 이런 느낌이었어. 그래서 상대팀이 레오나를 가져갔는데 우리 팀은 이제 케이틀린 모르가나로 이렇게 카운터를 쳐서 이겼지 마지막 경기에. 어, 너무 좋았어. 근데 얘네도 살짝 비슷하게 야, 얘네 이즈를 선pick하는데 정신 나갔는데 이거 캐틀 럭스로 참교육 한번 보여주자 했는데 이즈 레오나 솔직히 버틸만해요. 버틸만하다. 심지어 솔kill도 따요. 진짜 자, 그냥 자신있게 캐틀 럭스 했는데 아마 솔kill도 따이고 top도 그냥 백 박살이 났어. top 박살. 그냥 풍비박산이 났어 그냥. 근데 나는 진짜 신기한 게 이 삼 경기 있죠. 소품이 다 했어. 얘가 다 했어 진짜. 왜냐? 사픽 쉔. 사픽 쉔인데 이걸 정글로 돌린다? 이게 소품이 상대방 입장에서 어떤 정글러냐면 지금 수닝 입장에서, 그러니까 수닝 팀 안에서 가장 캐리력 있는 선수예요.
가장 캐리력 있는 선수인데 심지어 리신 정글 상대로 쉔 정글을 돌릴 거라고 생각을 한다? 진짜 말이 안 돼요. 이게 거의 무슨 느낌이냐면 더샤이 선수가 top에 있는데 정글 자르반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더샤이 선수가 top 자르반으로 돌려. 그래, 메타챔도 잘하는데 비주류도 딱, 딱 잘하고 팀한테 든든한 좀 그런 되는 거예요. 그게 뭐 top 마오카이 하는 느낌, 좀 그런 느낌이야. 그래서 이 쉔정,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쉔 카운터로 레넥톤을 뽑았어요. 레넥톤을 뽑았고 동시에 이제 오리아나 상대로 에코를 가져옵니다. 에코를 가져오는데 근데 난 또 여기서 신기한 게 수닝이 그냥 준비를 진짜 잘해왔다고 느낀 게 잭스 쉔을 뽑아. 솔직히 잭스가 레넥 상대로 그렇게 좋은 픽은 아니에요. 더 좋은 픽이 많아. 근데 잭스를 뽑았어. 잭스를 잭스를 뽑아가지고 그 top 쪽에서 다이브를 하죠. 보시면 이 다이브, 이 상황 자체를 만든 것 자체가 일단 수닝 입장에서는 그냥 게임이 터졌어. 그냥 여기서 그냥 게임이 박살이 났어요. 그냥 딱 정확히 이 장면에서 박살이 나요. 근데 심지어 이 상황에서 바로 bottom이 또 솔킬을 따. 어, bottom이 또 솔킬을 따고 그냥 승전보밖에 안 올려. 승전보밖에 안 올려요. <laughs> 근데 아 진짜 이 웃긴 게 사실상 원래 이 게임 자체는 이십 분 컷 내도 안 이상했어. 캐틀 럭스로 bottom 영삼영 받고 개찢기고 top 레넥 뽑았는데 영이영 받고 잭스 쉔 상대로 개찢겼어. 근데 이 게임을 진짜 테스가 버틴 게 난 좀 신기해. 그래, 솔랭이면 진짜 그냥 진짜 그냥 십오 분 게임이었어요. 솔직히 솔랭이잖아 이거는. 솔직히 레넥 입장에서 레넥도 그렇게 잘한 건 아니긴 한데 그냥 야 정글 차이 요런 느낌으로 갈만하긴 한데 top 이 차 밀어야죠. 아 왜냐면은 테스 입장에서는 야, 야 저거 top이라며. 아니 나 쉔 보고 뽑았는데 야 코치야 top이라며. 아 <laughs> 요런 느낌으로 뽑았는데 아 근데 솔직히 나쁘진 않아요. 그냥 수닝이 너무 잘했어요. 진짜 잘했어. 장난으로 받아들여주세요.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지 뭘 또 진지하게 받아들여. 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님들. 아 근데 이 게임도 이 게임을 어떻게 이겼냐면 수닝이 사물용을 먹고 이겼어. 사물용을 먹고 이겼잖아 이 게임이. 일단 여기까지 간 거 자체가 기적이야. 기적이야 그냥. 어떻게 한번 비비고. 근데 난 그 이즈리얼이 좀 못했다고 생각해. 이 경기는 이즈가 좀 못했어. 초반엔 잘했는데 중반부터 게임 끌어나가는 걸 좀 못했어요. 쉔궁도 있었는데 잘 활용도 잘 못하고 후한팽이 살짝 그 뇌절하고 어, 애매하겠어. 이거 이즈가 좀 이즈가 룰러였다? 진짜 십오 분 컷 났어. 그래도 이제 어, 사물용의 힘은 대단했다. 사물용은 진짜 답이 없다. 거의 공식전 이거 사물용 승률 구십오 퍼센트 될걸요? 구십오 퍼센트 될걸요 이거 대회 딱 승률 보면은. 근데 딱 조합 밸런스만 놓고 봤잖아. 테스가 이제 top이 레넥톤, 얘네가 잭스, 그 다음에 리신, 그 다음에 쉔, 그리고 에코, 오리아나, 캐틀, 럭스, 이즈 레, 레오나잖아. 이렇게만 놓고 보면은 솔직히 그냥 비슷비슷해요. 거의 반반이야. 잘하는 쪽 이겨요. 잘하는 쪽 이기는데 나는 좀 아쉬운 게 있다. 아쉬운 게 있다. 난 이 에코 픽이 좀 아쉬워. 근데 나이트 선수가 확실히 루시안하고 신드라 잘리고 아지르 잘리니까 이 뭐 오리아나 상대로 좋은 픽이 더 없나봐. 왜 에코가 튀어나오는지 모르겠어 갑자기. 이거 나 이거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뭐가 베스트냐면 솔직히 여기서 나는 카사딘 같은 거 뽑아줄 줄 알았어. 왜냐, 상대방 정글도 쉔이고 미드도 오리아나야. 이거 그냥 떡상 백 퍼센트예요. 카사딘 같은 거 뽑아주면 진짜 너무 좋아 이거. bottom이 제키인데 캐틀럭스잖아요 또 심지어.
아니 쉔 오리아나 거의 투에이피예요. 카사딘 할만해요. 그리고 심지어 심지어 상대 bottom이 이즈 성장pick, 오리아나 성장pick, 쉔 라인게이 부대기. 그냥 딱 보면은 잭스 성장pick 이거예요. 근데 뭐다? 우리 캐틀 bottom 라인전 좋고 성장도 돼. 레넥톤 초반 잡아줌, 리신이 초반 잡아줌. 그래서 여기서 미드가 텔 있는 카사딘이 그냥 육 렙만 찍어도 반반 가기 너무 쉽거든. 근데 여기서는 좀 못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시야가 좀 좁았던 것 같아. 그러니까 본인 연습도 아마 안 돼 있었을 거고. 그러니까 이론상으로는 카사딘 같은 게 되게 좋긴 해요. 이런 게 오리아나 상대로 버티기도 너무 쉽고 카사딘이 지금 아칼리? 아니 아칼리보다는 뭔가 좀 더 해제, 그러니까 케이틀린을 완전 봐주던가 아니면 내가 확실히 캐리하는 챔피아, 챔피언을 해줘야 돼요 확실히. 아니면 진짜 난 차라리 조이, 에코보단 진짜 에코보단 조이 차라리 굳이 따지자면 난 에코는 진짜 레오나, 쉔, 잭스, 오리아나 저거 어떻게 뚫을 건데 누구 잡을 거야. 그러니까 에코가 잡을 캐릭이 없어요. 에코가 이즈리얼, 오리아나, 레오나, 쉔 이거 네 개 보고 에코를 뽑았는데 캐, 잡을 캐릭이 없어. 아 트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지. 트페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데 그렇게 선호를 안 해요. 아 트페 좋아요. 충분히 좋아. 캐틀 럭스랑 트페 완전 그냥 궁합 찰떡이야. 선수가 그래. 이래서 챔피언 폭 이런 게 중요한 거야. 자, 사 경기 보겠습니다. 사 경기. 애초에 엘피엘 자체가 트페를 좀 선호를 잘 안 해. 일단 수닝. 일단 테스는 레드를 골랐어요. 레드를 골랐고 확실히 수닝의 입장 생각은 뭐였냐면 여기서 픽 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오늘의 승리의 여신은 누구냐? 오늘 승리의 여신의 주역은 누구냐? 바로 이즈리얼이야. 이렇게 판단을 한 거야. 야, 얘네 이즈 상대로 답 없다. 그냥 이즈 뽑자. 딱 요렇게 요렇게 한 거야. 그래서 이즈리얼을 위한 캐틀 밴을 한 거야. 이즈리얼을 위한 케이틀린을 밴하고 레오나 딱 지금 일 티어, 지금 딱 사 강 보시면 일 티어 서포트 이니시되고 뒤지지도 않고 진짜 개사기. 일 티어 서포트 가져오고, 야 그리고 오리아나 상대로 아칼리 버틸만해요. 근데 나는 이 아칼리 자체 픽 자체는 애매했어. 이 픽 자체는 나 솔직히 그렇게 좋게 안 봤어요. 이 아칼리 픽, 픽 자체는 그냥 버틸만하고 한타 좋다 정도? 그렇게 좋게 안 봐요 저는. 어 나는 진짜 이, 이 아칼리 픽으로 별로였어. 이 밴 픽만 봤을 때는 이즈 레오나까지 솔직히 그냥 그렇다고 봐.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그냥 걔 별로긴 해요. 걔 별로긴 한데 테스전 상대로 얘네가 확실히 그 그게 느껴졌어요. 그 승리의 여신이 그게 온다니까. 그 그 이 특정 픽이 와요. 그게 이즈리얼이라고 판단을 했고 얘는 결과로 보여줬잖아. 잘한 거지 뭐. 결과로 보여주면 잘한 거예요 원래 프로는 진짜로. 그 접신 한다니까. 그게 오판 삼선 하다 보면 그 접신 이렇게 딱 와요. 그 접신 하면서. 근데 이제 난 여기서 테스가 아쉬워. 테스가 아쉬운 게 뭐냐면은 나는 얘네가 지금 살짝 분위기에 휩쓸린 것 같은데 테스 입장에선 오리아나가 좀 승리의 여신? 오리아나 일 티어 요렇게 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난 살짝 아쉬웠던 게 뭐냐면 그레이브즈를 먹은 거. 솔직히 테스, 테스의 승리의 여신은 리신이야. 아, 내 솔직히 가치키 킹리적 가심에 의해서 내 뇌피셜이긴 한데 갱피셜 지비엠의 뇌피셜이긴 한데 우리 카사 형은 리신을 하고 싶었을 것 같아. 하지만 이제 코치와 팀원들 압박으로 리신 후반에 너무 구려, 우리 성장pick 하자, 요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 아 근데 카사 잘했어요. 카사 잘했어. 카사가 난 어 제일 잘했던 것 같아. <laughs> 제키러브를 못 믿었던 걸까.
카사가 리신 진짜 잘해요. 그레이브즈를 했어요 어쨌든. 그래서 그브 오른 삼 픽에도 먹고 그브 오른 오리아나 play-in 전승조합 이번 롤드컵 핫했던 픽 다 가져왔어. 픽 밴상으로 보잖아? 누가 봐도 레드팀 압승이야. 근데 나는 이제 테스가 잘하는 거랑 좀 별개라 이거지. 삼육구 솔직히 오른 괜찮긴 한데 나는 테스는 말이죠, 오른 그브 오리아나보다 오른 리신 오리아나가 훨씬 잘 어울리는 팀이야. 그만큼 카사가 잘한다고. 이, 이 테스 그 색깔에 맞아. 근데 이 그브 가져간 거, 근데 솔직히 이 게임은 top pick ban 필요가 없어요. 솔직히 얘기할 필요도 없고 그냥 픽 밴만 봤을 때는 테스가 더 좋았어. 근데 게임은 여기서 끝나버렸다. 우리 소품 형의 자르반. 아, 제가 말했죠. 소품 그냥 역대급 재능러라고. 미쳤다고. 그냥 쉔 정글 자르반 정글로 카사를 부신다. 쉔 정글 자르반 정글 지금 메타에서 벗어난 이 딴 픽으로 테스 형을 부셔버린다. 진짜 상상도 못했다. 딱 보시면 그냥 이 자르반이 지금 갱킹 동선이 뭐였냐면요, 그냥 레드 쪽 삼 캠 있죠. 레드 쪽 삼 캠 먹고 bottom gank 온 거야. 근데 여기서 가지는 이 리스크가 얼마나 크냐면 이거 실패하잖아요? 그냥 정글 버리고 게임이 끝나. 그냥 정글 버리고 게임이 끝나는 수준, 수준의 플레이였어. 근데 난 이거를, 이 플레이를 지금 롤드컵 결승 한 판 남기고 이걸 한다? 진짜 에스오에프엠 미친놈. 진짜 미친놈이다 이건 진짜. 승부사, 심리전. 그러니까 이 게임을 읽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로 보여줬으니까 그 분위기를 읽은 거예요, 게임의 흐름을. 그냥 여기서 여기서 게임이 그냥 개박살이 나버려. 근데 또 신기한 게 뭔지 알아요? 이 게임을 또 사십 분 게임을 가. 난 이 게임 사십 분 게임, 그 아까 그 top bottom 잭스 그 쉔 그 터진 것도 신기한데 이 게임을 사십 분을 가요. 난 이제 막, 아, 자르반이 잘했다고 해줘요. 누가 못했다기보다. 어, 너 이 부정적인 사람들이 너무 많네 이거. 그러니까 원래 이게 게임이 박살이 나는데 잘 비볐어 또 테스가. 원래 게임이 여기서 그냥 개 박살이 난 건데. 그래서 테스가 어, 그레이브즈가 그 bottom gank 합류로 그 십삼 분쯤에 그 부시 대기빵 있잖아. 부시 대기빵. 이거를 어떻게 한번 커버를 쳐가지고 여기서 다 복구해. 여기서 원래 저기서 게임이 박살낸 게임인데 여기서 이 여거 하나로 그냥 다 복구를 해요. 요거 요거에서 그레이브즈 이제 킬 먹고 좀 크고 카사가 엄청 분전을 해줍니다. 카사가 카사가 엄청 분전을 해줘. 그러니까 수닝이 좀 운영이 좀 약한 팀 같아. 운영이 좀 약해. 이득은 더럽게 잘 보는데 쿨리질 못해. 초반 개잘하고 중반에 그냥 살짝 멍 때리고 어 뇌절 뇌정지 한번 왔다가 살짝 충전식이야 느낌이. 어, 후반에 잘해서 이기고 수닝이 좀 이렇게 이겨. 그래서 살짝 지금 좀 픽 밴 여기까지 하고 일단 행복해로 돌아와 있는 게 뭐냐면.